안녕하세요. 정비사가 직접 관리한 차량만 갖고 온 함연화입니다.
안녕하세요. 최진 실장입니다.
오늘은요, 안전하고 단단한 차량을 갖고 왔는데요. 혹시 실장님, 이 차는 어떤 차량인가요?
네, 이 차 같은 경우는 올뉴 쏘렌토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인데요.
음. 음. 네.
전 차주분께서 신차 출고하시고 계속 출퇴근용으로만 혼자서 일 인 신조로 사용하시다가 이번에 매각하시게 된 차량입니다.
음. 오. 네. 와, 진짜요?
네.
기아 올뉴 쏘렌토 사륜 이 점 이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입니다. 이 차의 연식은 십육 년식이고 주행거리는 십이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. 경유 차량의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 차량이며 신차 출고 가격은 삼천육백삼십오만 원, 오늘 판매 금액은 이천삼백삼십만 원입니다.
저희가 앞모습에 왔습니다.
음. 네.
어, 일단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거는 요 그릴이 hexagonal 그릴?
음.
맞죠?
맞아요.
어, 네, 이 그릴이.
나는 솔직히 앞모습 보니까 딱 생각나는 느낌이 있어.
어, 어떤 느낌인가요?
은하차트 끄끄끄. 왜냐면 번호판을
아! 저희가 옆모습에 왔습니다.
음.
이 실장님 어떠신가요?
네. 저는요, 그래도 에스유브이는요, 약간의 휠 자체가 좀 반짝반짝 빛나야 된다고 생각해.
아, 네, 이렇게요.
네, 강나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?
네. 어, 네, 맞습니다. 어, 근데 이거 관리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.
음. 왜? 기스나서?
어, 그러니까요. 기스 좀 쉽게 날 것 같아요. 근데 이 차량은 휠에 기스가 없습니다.
그런데 정말 깨끗해.
어, 네, 맞아요.
그리고요, 이런 데 보시면요, 타이어 보시면 이런 데가 뽀송뽀송하지 않아요?
어, 맞아요.
그리고 이천십육 년 이후부터는요, 차 자체가 조금 길어졌습니다.
아, 어, 어쩐지 약간 좀 에스유브이라고 치기에는 좀, 좀 많이 긴 것 같아요.
아세요? 음. 그래서 패밀리카로도 상당히 손색이 없어요.
어, 근데 이게 문짝이 진짜 크다.
예, 큼직큼직하죠.
어, 네, 맞습니다.
근데 더 중요한 건요, 노블레스 라인은요, 아, 안에 시트 자체가 브라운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
네. 어, 흰색의 브라운 시트.
음.
이거 진짜 중요합니다.
상당히 중요하죠. 더 중요한 거 있죠.
네.
파노라마 선루프.
아, 흰색의 브라운 시트에 파노라마 선루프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.
어. 완전 무사고.
아, 완전 무섭다.
한번 열어볼까요?
어, 네.
네. 짜잔. 와.
와, 브라운 시트 장난 아니다. 아, 근데 이게 상당히 공간이 엄청 높고 넓어요.
음. 네.
와, 근데 여기 비닐도 안 뗐어.
네. 나 비닐 안 뗀 거 너무 좋잖아.
<laughs> 아, 나, 나도 진짜.
새 거 같은 느낌.
아, 맞아요, 맞아요.
나는 이 차에 반전의 매력이 있어.
어, 어떤 거요?
트렁크.
아, 맞아. 트렁크도 봐야 돼요.
나는 트렁크가 예전에는 전 여행을 별로 안 좋아해요.
네.
실제 여행 좋아하세요?
어, 네, 전 여행 좋아합니다.
여행 좋아하시는 끝판왕이야.
아, 진짜요?
예, 누울 수 있어.
어, 아, 맞아. 쏘렌토가 공간이 엄청 넓어서 또 유명하다고 해요.
음, 맞아요. 또 평평합니다.
아, 네, 맞습니다.
바닥 자체가 평평하기 때문에 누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
네. 어, 네, 맞습니다.
아, 한번 볼까요?
네.
네.
아까 반전이라는 게 시트를 한번 보세요.
네. 와, 이거 따로 이제 추가로 전차주분께서 해놓으신 거예요.
음, 네. 그리고 가죽이잖아요.
어, 맞습니다.
나 이게 너무 탐나.
여기는 완전 새 거네.
그리고요, 이런 데 보시면은 공간 활용이 상당히 좋아서 이런 데가 짐을 쓸 수가 있고요.
어, 네. 네.
또한 이게 평평하기 때문에 우리 키가 크신 분도 이게 이천십육 년 이후에는 상당히 길어졌잖아요.
네네. 네.
그래서 다 이제 눕히면 일자로 놓을 수 있다는 게 큰 메리트예요.
네. 아, 네. 이제 제가 이 뒷자리를 한번 접어볼 텐데요.
음. 네.
이거 정말 편해요.
왜 편하죠?
네, 굳이 예전에는 이 손잡이를 낑낑 대면서 접었어야 됐는데, 이거는 딱 이렇게 당기기만 하면 쏙!
음. 음. 맞아요. 안 땡겨?
어!
여자 혼자 할 수 있어.
와, 이게 진짜 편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 평평하잖아요.
네.
이게 이 차 타고 바닷가 여수 가고 싶다.
아, 여수! 여수 밤바다.
아. <laughs> 그리고요, 이 차량은요, 보시면은요, 출퇴근만 했잖아요. 놀러 안 다니셨나 봐.
음, 맞아요.
보시면 이런 가죽 자체가 뭐 마트도 안 다니셨나 봐.
네. 음, 맞아요.
이게 장기수가 없어.
그러니까요. 진짜 깨끗하네.
어, 관리가 잘 돼 있다.
음. 음, 진짜 깨끗하다.
나 근데 이거 시트 갖고 싶다, 이거.
어, 그러니까. 음, 사줘.
음, 나도.
네, 제가 엔진룸을 열었습니다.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 누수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.
네. 그리고요, 연비가 어떻게 되나요?
네. 네, 이 차량의 연비는 십일 점 육입니다.
음. 와, 연비도 괜찮다.
네, 맞습니다.
이 차는 이륜이 아닌 사륜입니다.
네. 네, 게다가 사륜인데 십일 점 육이면 굉장히 잘 나오는 거예요.
음. 오, 잘 나오죠?
네.
특히나 미세 누유나 누수가 전혀 없다는 게 상당히 메리트 있습니다.
어, 맞아요. 그리고 이 점이라서 출력도 여유롭고요.
음, 맞아요.
게다가 이 차량은 전차주께서 이제 신차 출고하셔서 한 명만 출퇴근용으로 타셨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.
음, 음. 그러니까.
네.
네. 음.
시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달려주세요.
네.
시원하게.
달려주세요.
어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시원하게.
왜냐면 이 차가 큼직큼직하잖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
파노라마 선루프가 처음부터 끝까지 되어 있으니까 통유리처럼 되어 있어.
어, 맞아요.
그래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. 약간 아이들 있는 집 너무 좋을 것 같아. 딱 놀러 가기 딱 좋은 차야.
아니, 그 예전에는 사실 그 썬루프가 사실 담배 피기는 분들을 위한 그런 용도였는데 요새는 좀 이게 창문이 이제 썬루프가 커지면서 이게 그런 용도가 아닌 이제 개방감의 용도로 많이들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
음. 네. 맞아요. 음. 네. 그러니까 답답함을 해소시켜주는, 그리고 이제 나만의 감성, 그리고 이제 하늘의 별을 볼 수 있는, 도시에는 그런 느낌이 없잖아.
응, 응. 맞아요. 아, 맞아. 차박하면서. 어, 맞아요.
그리고 옛날에 솔직히 누워, 누가 차에다가 깔아놓고 누웠어.
네. 어, 맞아, 맞아.
근데 요즘에는 다 그런 나만의 그런 추억거리를 만들지 않아요?
음, 맞아요.
음. 실장님이 이게 운전을 지금 해봤잖아요.
네.
어떠신가요?
네, 일단은 이제 현대기아 종특이죠. 현대기아 종특 핸들에서 나오는 이제 엠디피에스 이제 끼기끼끼끼 쥐소리 같이 막 그런 소리 나는 건데, 이 차량은 문제 없습니다.
네, 맞아요. 맞아요. 응.
이 차량은 이제 양호하고요.
응.
그 다음에 저희가 하체 점검 이제 상, 가지고 오면서 하체 점검 싹 다 했는데 누유누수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이었습니다.
네. 음. 근데 나는 시트 자체가, 그러니까 뒤에 보면 되게 공간이 깨끗해.
네. 어, 맞아요. 아니, 일단은 뭐 이 열도 비닐 안 뗐고 삼 열은 아예 그냥 다 비닐 투성이고 그냥 새 차죠.
<laughs> 그러니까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예. 그리고 출퇴근만 해서 혹시 혼자만 타지 뒤에 누가 타겠어?
어, 그러니까.
어쩌다 한번 가족들하고 나들이 하지? 그쵸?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이 차주분이요, 약간 연륜이 있으신 분이에요.
아,
음, 아시는 실장님이신데 실장님의 아버지죠.
아.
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. 뭐 여기 옵션이야, 뭐, 뭐, 어, 완전 풀이에요.
그냥 이거 거의 풀옵션 아니에요?
그냥 노블이 아니야.
그죠, 그죠.
노블레스 스페셜이에요.
노블레스 스페셜에 이제 추가 옵션 들어간 것만 육백이십만 원 정도 추가가 들어갔습니다.
음.
그렇기 때문에.
진짜 차가 너무 조용하다.
네. 어, 그러니까요. 이 차량은 경유 차량입니다.
응.
근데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수리, 전 차주분께서 소모품을 주기적으로 이렇게 교체만 이제 딱 때에 맞게만 교체해주시면 이렇게 차 상태가 좋아요.
응. 그 이 차는 겨울에 너무 좋을 것 같아.
아, 사륜이니까.
사륜이잖아.
어, 맞아요.
흰, 저희가 수원 매물에 흰색에 파노라마 썬루프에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차가 거의 없어요.
어, 맞아요. 어, 지금 저희가 이 촬영을 하기 전에 좀 이제 전산을 통해서 확인을 했는데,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브라운 시트는 수원에 한 대.
응. 응. 맞아. 응.
그러면은 거의 이제 지금 현재 수원의 중고차 매물이 거의 다 몰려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전국에 한 대 있는 거나 다름없습니다.
응. 맞아요.
게다가 올뉴 쏘렌토는 이제 십육 년식이죠, 지금. 십육 년식이죠.
맞아요.
십육 년식인데 일 인 신조 차량 찾기 힘듭니다. 근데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. 부품값, 이게 보험 이력도 거의 사실 영원이나 다름없어요. 지금까지 올뉴 쏘렌토 이 점 이 사륜 노블레스 스페셜을 만나봤는데요. 실장님, 오늘 이 차의 총평을 해주시죠.
네. 이 차량은요, 수원에서 귀한 매물이에요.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썬루프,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
네.
더 중요한 거는요, 일 인 신조예요.
맞습니다. 네.
네.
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조, 그 다음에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, 브라운 시트까지.
네. 더 중요한 건 사륜이에요.
네.
<laughs>
지금까지 정비사가 직접 관리한 차량만 판매하는 최혜진 실장,
함연화 실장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